반갑습니다. 문경시 중앙로 사십구 정직한 공인중개사 사무소 천소장입니다. 소개드릴 상가주택지는 문경읍 온천지구 내 위치하였으며 중부 내륙고속철도 마원역사와의 거리는 약 오백 미터 거리 됩니다. 아직은 상권이 많이 형성되지 않았지만 향후 역사가 완공되고 관광객이 많이 방문하신다면 역세권 내이므로 지가는 상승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리미리 준비해 두시는 것도 괜찮을 것입니다. 문경읍 행정복지센터에서 온천지구 내 대지까지 사 분 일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토지에서 문경새재까지는 약 십여 분 소요됩니다. 매도 금액 삼억 천삼백만 원, 평당 이백만 원, 대지 백육십 평, 오백십구 제곱미터, 일반 상업지역이며 지목은 대지입니다. 온천지구 내 대지이며 상가 건물 부지 추천드립니다. 토지 이용계획, 도시지역, 일반 상업지역, 소로 이류, 가축사육제한구역, 가축분뇨의 관리 및 이용에 관한 법률, 관광지, 관광진흥법, 온천원보호지구, 온천법, 개발촉진지구, 지역균형개발 및 지방중소기업 육성에 관한 법률, 폐광지역진흥지구, 폐광지역 개발 지원에 관한 특별법, 일반 상업지역이란 건폐율은 팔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은 천삼백 퍼센트 이하, 건축할 수 있습니다. 지자체조를 참조하세요. 하리마을 소개드릴게요. 문경시 문경읍에 있는 리이다. 주위가 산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신북천과 조령천이 합류하는 지역이다. 자연마을로는 비석걸, 하번 등이 있다. 비석걸은 마월리 우무실에서 하번동에 진입하는 입구에 느티나무 우거진 숲속의 관산, 문희, 문경현을 거치는 동안에 충효, 덕을 베푼 선현들의 선정비, 송덕비가 건립되어 있다고 하여 비석걸이란 뜻이 담겨 불리게 된 이름이다. 하번은 고려말 조선 초에 현청이 상리에 설치되었을 때 그 아래쪽에 발생한 마을이라고 하여 하번 또는 하번동이라 부르던 곳으로 현재 하리로 개칭되었다. 네이버 지식백과.